네, 마음과 마음의 그대먼 곳에 기타 솔로입니다. 키는 E 플랫 키고요. 두 마디씩 설명드릴게요. 3번 줄 7프렛 여기까지 지금 이제 E 플랫하고 B 플랫까지 진행됐고, 다시 한번 그 다음 이제 C 마이너로 넘어와서 choking하고 스타카토, 그 다음 10번에서 여기까지 이제 두 마디 연결이 됩니다. 다시 한번. 네, 그 다음 이제 15번에서 17번으로 슬라이드 가고요. 여기는 새끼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크게 관계없습니다. 그 다음 A 플랫 여기까지 지금 이제 두 마디가 연결이 됐네요. 다시 그 다음 18번에서 이제 full choking 올라가고 새끼로 1번 줄 잡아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이제 hammering을 해도 되고 아니면 피킹을 해도 되고 크게 관계는 없습니다. 그 다음 이제 A 플랫 마지막이죠. 4번 줄 15프렛부터 한 박을 6등분해서 여기까지 한 박자입니다. 그 다음 두 박자 연결되면 이렇게 되죠. 다시 한번.
네, 이렇게 연주하면 전부 다 이제 마무리가 되겠고, 한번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해 볼게요.